청력 검사랑 보청기 착용이 다 진행이 됩니다. 어, 오늘 착용할 때 담당 선생님들한테 어르신들 어차-, 어떻게 착용을 해드려야 되는지, 또 이런 부자재 같은 것들은 뭔지 좀 교육을 해드릴 예정이에요. 와. <laughs>
아, 지금 보청기를 착용, 그래서 요, 요 소리까지 지금 확인시켜.
그냥 대화했는데 어려도 자꾸 모르게 그래 점점 못 듣는다 그러니까 더 눈물이 나더라. 작년보다 더 못 듣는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눈물이 나. <laughs> 가장 하고 싶은 게 그냥 나도 이렇게 해서 잘 들린다는 거 그 자랑하고 싶겠지요.
어르신 귀에 제가 씌워드린 다음에 삐 하는 소리랑 웅 울리는 소리 들려드릴 건데, 방금 검사하신 어르신 청력도 보니까 보청기 착용하시면 효과가 잘 나오실 것 같아요.
다 되셨고요. 이제 다음에 저 보청기 나오면 그때 착용해 드릴게요. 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좋은 일 많이 하니까 좋은 하루 되 건강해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
이제 요렇게 보시면 네, 이렇게 어, 하시고 네, 요렇게
지금은 제 말소리 어떠세요?
예, 보통 들립니다.
어, 지금 괜찮으세요?
예.
어.
어디 가서 이렇게 있으면 여럿이서 얘기하면 얼굴만 쳐다보는 거야. 크게 하는 소리는 이쪽 귀로 듣는데 뭐, 뭐 어쩌고 저쩌고 앉아서들 뭐 어쩌고 이런 얘기는 통 못 알아듣는 거야, 내가. 그러니까 지금도 이 귀는 안 들리는 거야.
아,
이로 듣는 거지, 지금도. 그, 지금까지 이제 여든다섯 살 먹도록 그냥 그대로. 그래서 나 안 하려고 했는데 선생님 했으니까 그럼 해보자 하고 그냥 따라서 와서 이렇게 한 건데
네, 어, 왜 우세요?
평생을 이러고 살아왔는데 뭐.
음, 보청기 착용하시기 전에 여쭤봤을 때 굉장히 소리를 못 듣는 거에 대해서 자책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. 보청기 착용하시고 소리가 들리시니까 저희한테 물론 고마운 감정도 있으시겠지만 그 기쁨의 감정도 같이 드셔서 이렇게 우신 분들이 좀 계세요.
아,
이렇게 또 엄청 커다란 행복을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. 그런 모습 보면서 음, 저도 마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
뭐 있어요?
물, 물고기, 물고기 진짜 큰 거 있어요.
물고기?
네.
와, 진짜 엄청 크다.
네, 낚시 동호회 한번 와야겠네.
<laughs>